의자에 앉습니다. 외부에 있던 나의 주의를 몸 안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제 내 몸 안으로 들어와서 몸의 감각을 느껴볼 겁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온전히 나에게 집중합니다. 의자와 만나는 내 몸을 느껴봅니다. 의자에 내 엉덩이와 허벅지가 닿아 있습니다. 만약 등받이에 기대고 있다면 등을 떼고 앉습니다. 내 머리와 얼굴을 앞으로 보내봅니다. 거북이가 된 것처럼 목을 앞으로 쭉 뺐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머리와 얼굴을 뒤로 보내봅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보냈다가 하시면서 내 몸에서 어떤 움직임이 발생하는지 살펴봅니다. 의자에 닿아 있는 부위는 어떤지도 살펴봅니다. 이번에는 발을 느껴봅니다. 발을 바닥에서 가볍게 들어봅니다. 바닥에서 떨어뜨린다기보단 발이 가벼워진다고 상상합니다. 다시 돌아오시고요. 발로 바닥을 살짝 눌러봅니다. 발이 무겁게 바닥에 밀착됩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발을 가볍게 했다가 다시 발을 무겁게 할 때 내 몸에서 어떤 움직임이 발생하는지 느껴봅니다. 내 머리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의자와 만나고 있는 몸의 부위의 변화는 있는지.
이번에는 허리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어 봅니다. 가슴과 배를 앞으로 내밀면서 허리에 아치를 만들었다가 돌아옵니다. 반대로 가슴과 배를 움푹하게 만들어서 허리가 구부러지게 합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었다가 돌아올 때 내 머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껴봅니다. 가슴과 배를 움푹하게 들어가게 하면서 허리를 구부릴 땐 내 머리가 어디에 있는지, 내 발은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 번 더 가슴과 배를 앞으로 내밀어 봅니다. 이때 발을 바닥에서 살짝 가볍게 만듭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와서 움직임을 멈추고 잠시 기다립니다. 다시 배와 가슴을 우묵하게 만들면서 허리가 구부러지고 발은 무거워지고 머리는 앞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움직임을 멈추고 잠시 기다립니다. 이제 나만의 속도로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었다가 돌아오고 볼록하게 만들었다가 돌아오면서 두 번 정도 의자에 닿는 부위, 내 발의 무게, 머리의 위치 등을 살펴봅니다. 온몸이 조화롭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느껴봅니다.
어떻게 하려고 하기보단 그냥 허리를 움직일 때 내 몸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가만히 지켜봅니다. 다 하신 분들은 잠시 멈추고 기다리면서 내 몸에서 어떤 반응이 느껴지는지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느껴봅니다.